아무리 생각해도 3년은 너무 깁니다. 나라 곳간이 텅 비어가는데 부자 감세 논할 때인가. 세제를 개편하려면 관련법을 바꿔야 하는데 국민의힘 108석으로 바꿀 수 있는 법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관련법 통과까지 염두에 둔다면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등 야당과의 정책 협의가 반드시 필요하지 않을까요? 야당이 동의하지 않으면 종이 쪼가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자신들이 법과 제도를 바꾸려면 야당들의 협조가 절대적이라는 단순한 사실도 아직 모르는 것 같습니다. 나라 빚이 역대 최대 규모로 불어났습니다. 국가 채무가 1129조 원대에 달합니다. 이렇게 재정이 파탄날 상황인데 대통령실 핵심 인사는 부자 감세에 골몰하고 있으니 나라 곳간 사정이 말이 아닐 수밖에 없죠. 국정에 무능한 정권이 얼치기 홍보에만 몰두하는 모습이 참담합니다. 건전 재정을 외치는 역대 최대 빚쟁이 정권입니다. 자신 없으면 차라리 그 자리에서 내려오세요.